성주군은 지난 오일부터 십사일까지 열흘간에 걸쳐 벽진면과 대가면, 금수면, 용암면, 선남면을 대상으로 이천십칠 찾아가는 별고을 작은 음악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성주 문화예술회관이 주관한 이천십칠 찾아가는 별고을 작은 음악회는 문화적으로 소외된 면지역 주민들에게 문화예술 향유기회 제공을 위해 농한기를 이용해 수준 높은 음악회를 선보임으로써 문화예술에 대한 갈증에 목말라 있는 국민들로부터 열렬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우리 식탁에 오를 수 있는 그것 과일 홍보대사니까 저도 명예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이번 음악회에는 인기 코미디언 뽀식이 이용식 씨의 진행으로 가수 김민서, 이영조, 이미랑, 강진의 노래로 약 두 시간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김한곤 군수는 앞으로도 인기가수 콘서트 등 다양한 장르의 우수한 공연 작품을 적극 유치해 문화가 가까이 있는 성주, 국민이 행복한 성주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좋습니다. 아, 몇 군데 같이 웃고 즐거운 시간 가지는 게.